안녕하세요, 수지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정훈, 황이준입니다.
정유림, 황희준입니다.
모두 모두 잘 계신가요? 저희는 모두의 기도와 응원 덕분에 점차 적응해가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은 많이 춥다고 하던데 모두 모두 다치지 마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김동욱 목사님 가정의 지역 옮김 소식을 듣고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목사님의 아름다운 노래와 위트 있게 전달력 있는 설교, 예성이 예건이의 연주, 그리고 사모님의 봉사와 풍선 아트를 못 본다는 생각에 너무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청년반 활동을 위해서 공간을 내어주시고 과자나 과일 등을 매번 챙겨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또 이준이를 사랑으로 대해주신 목사님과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멀리 가시지만 <laughs> 이준아, 우린 하나님 안에서 모두 모두 가족이니 금방 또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몇 번 아프셨지만 가서는 아프시지 마시고 가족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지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